네, 여기는 다시 광양축구 전용구장입니다. Hyundai Oilbank K리그 29라운드, 오늘은 전남과 서울이 맞붙습니다. 조금 전에 지동원 선수와 윤석영 선수의 환영 행사가 있었습니다.
네, 이제 위에서 두 번째, 한 팀은 밑에서 두 번째가 되겠는데, 그러니까 그것과 상관없이 팀 분위기 달라요.
네. 자, 김영우 측면으로 가운데 왼발 슛!
뒤에죠?
벗어났습니다.
네. 사실 지난 시즌에는 이영승 선수가 임대가 돼서 사실 전남이 후반기에 좀 성적이 오르는데 큰 도움을 줬어요.
네. 네. 자, 김영욱의 슈팅!
네.
크로스바를 훌쩍 넘깁니다. 자, 시도는 좋습니다. 전남 초반에.
네, 여러 가지로 지금 시도를 해보고 있죠.
네. 합격점을 일단 받았고요.
그렇죠.
자, 뺏깁니다. 고명진 가운데로 연결하고요.
잘 들어갔는데요, 이건.
데얀입니다. 데얀. 왼발 슛! 막아냅니다.
네, 선방이에요.
류원우 선방! 자, FC 서울이 첫 번째 슈팅을 가져갔습니다. 데얀. 아, 이번에 전남 수비가 한 번에 무너지는 모습을 보였어요.
네.
잘 막아야겠죠. 코너킥 올라갑니다. 헤딩!
자, 네.
자, 걷어냈습니다. 홍진기. 아, 드리블이 조금 길었습니다.
아, 지금 드리블 조금 아쉬워요.
자, 차단됐습니다. 하대성 줄 곳을 찾습니다. 오른쪽으로 내주고요. 에스쿠데로 윤석영이 막아섰습니다.
자.
크로스 올라갑니다.
자. 자, 예.
데얀! 자, 지금 볼 처리 글쎄요.
자, 그리고 한태우 선수는 계속 넘어져 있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전남 선수들이 그거에도 약간 신경을 쓰인 감이 있고요.
사실 K리그에 자, 몰리나가 코너킥 올릴 채비를 하고 있습니다. 올라갑니다. 자, 헤딩! 떨어집니다. 에스쿠데로 슛!
자, 이거는 실점이네요.
들어갑니다. 에스쿠데로게 선제골을 허용하는 전남 드래곤즈입니다. 아, 에스쿠데로 코너킥 혼전 상황에서 공이 에스쿠데로 앞에 떨어졌어요.
예. 그러니까 역시 위치를, 예, 잘 잡았다고, 뭐 에스쿠데로 선수가 위치 선정이 좋았다고 봐야겠고요. 다만 아쉬운 것은 세트피스 상황에서 선수 체크를 조금 더 철저하게 해줬어야 되는 건데 그 부분을 못했던 전남 드래곤즈입니다.
네. 네. 자, 전남이 홈에서 선제골을 서울에게 내주고 맙니다.
네.
이렇게 되면 강팀 서울을 맞아서 전남 뭐 앞으로의 경기 운영 다소 힘들어지겠네요.
그럴 가능성이 있죠.
네네.
에스쿠데로 선수를 처음에는 마크를 해주고 있었어요.
자,
근데 역시 몸싸움에서 밀리질 않으면서, 그러니까 에스쿠데로 선수가 갖고 있는 장점이 저런 거죠.
정준현 선수가 조금 밀렸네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뭐 우아하거나 뭐 깔끔하거나 그런 골은 아니지 않습니까?
네. 네. 진행시키고 있습니다.
네.
자, 짧게 연결하고요. 김영욱 돌아섰습니다.
아, 좋아요 지금.
슈팅!
네.
떴습니다.
자신감이 있었던 건 좋았고요.
네.
예.
자, 고명진이 왼쪽 측면 돌파합니다. 박선용이 가로막습니다. 에스쿠데로에게 연결하고요. 에스쿠데로 슈팅!
자.
그러나 땅골로 깔려서 류원우에게 안깁니다.
자, 오늘 에스쿠데로 선수 몸놀림이 아주 가벼워 보이네요.
그렇습니다. K리그 세 번째 골을 오늘 전남전에서 성공시켰습니다.
네.
최용수 감독을 경기 전에 잠시 만나봤더니 오늘 경기 뭐 잘하겠다, 뭐 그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자, 김영욱이
빼냈어요, 빼냈어요.
빼냈습니다. 자, 올라가야죠. 올라갔습니다. 크로스. 자, 헤슛 한재웅.
길대요! 아!
아쉽습니다. 한재웅 선수에게 연결이 됐는데 이것이 임팩트가 제대로 맞지 않았어요.
네.
아쉬운 찬스를 놓치는 전남 드래곤즈입니다.
아, 네. 역시 뭐 저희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한재웅 선수 제일 아쉬운 부분, 마무리가 조금은 약하다는 거.
자, 왼쪽 한재웅입니다. 고요한이 막아서고요.
그렇죠?
가운데로 줍니다. 자, 플라비오입니다. 페널티로 슈팅! 수비수 맞고 나옵니다. 다시 김영욱!
네.
네. 자, 몰리나가 코너킥 올려줍니다. 헤딩!
자, 또 들어가네요.
또다시 실점합니다.
아.
FC Seoul이 추가골을 넣습니다. 데얀입니다.
자, 결국에는 세트피스 상황에서만 지금 두 골을 허용을 했거든요.
자, 전남의 코너킥 수비에 문제가 있네요.
예, 지금도 데얀 선수가 들어가는 것, 그 이전에 저 뒤쪽으로 공이 흐르도록 방치가 된 것이 사실 좀 더 큰 문제라고 볼 수 있겠고요.
네. 그렇습니다. 골키퍼도 뭐 펀칭할 생각을 못했고요. 수비수들도 헤딩으로 걷어낼 생각을 미처 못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시죠. 아, 여기서 한재웅 선수의 헤딩이 데얀 선수에게 연결됐습니다.
저기 이제 흘러가죠. 예. 그러니까 저게 저렇게 흘러갔었을 때, 왜 한재웅 선수가 저 헤딩을 하는 장면에서 저 비슷한 세 명이 지금 한꺼번에 몰려있고 중간에 누군가 한 명 있었으면 나서서 끊어줄 수가 있었는데, 그거는 세트피스 수비를 할 때 배분 자체가 조금은 잘못되어 있는 거예요.
네. 아쉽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선수들이 글쎄요, 발이 조금 높은 게 아니었냐 하는 항의를 해봤는데요. 그대로 경기는 진행됩니다.
자, 지금 일단 빠르게 진행되고 있어요.
자, 윤석영. 자, 스루 패스 연결됩니다.
아니에요?
자, 헤난.
자, 아!
아, 헤난이 슈팅으로 가져가지 못합니다.
본인이 일단 확신이 좀 없었어요.
그래요.
예.
자, 왼쪽 측면 에스쿠데로 돌아섰습니다. 자, 치고 들어옵니다.
오늘 좋아요.
끝까지 치고 들어옵니다. 막아내야죠. 가운데로 연결하고요.
아, 자.
안재준. 아, 다행입니다.
다행히 데얀이 못 잡았어요, 지금.
자, 다시 하대성 고요한. 고요한 1대1 시도합니다. 슈팅!
오!
아, 왼쪽 골포스트를, 오른쪽 골포스트를 빗나갑니다.
자, 고요한 선수 이게 들어갔다면 정말, 정말 멋진 골 한번 나올 뻔했는데, 예.
아, 무섭습니다. 드리블 돌파 대단합니다. 고요한. 수비수 2명이 서 있었는데요.
순간적으로 한 번, 두 번 치고 나가면서 두 명의 수비수 제쳐내고요.
몰리나가 다시 한번 코너킥을 준비합니다. 조심해야죠, 전남. 크로스 올라갑니다. 헤딩! 이번엔 김진규 머리에 맞습니다만 크로스바를 넘깁니다.
조금 집중력을 가져야겠네요. 계속해서 세트피스 상황에서 결국에는 자신감 갖고 플레이를 해야 되는데 벌써 이제 두 골을 내줘서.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에스쿠데로가 전진 패스.
그쵸.
데얀에게 연결됐습니다.
아, 자, 선방이에요.
데얀 슈팅! 류원우가 이번엔 막아냅니다. 자, 다시 한번 데얀입니다.
자,
왼발 슛! 안재준이 막아냅니다. 다행입니다. 전남 드래곤즈. 자, 이번 장면 실점했더라면 이번 경기
네, 거의 넘어가는 그런 상황이었죠.
그렇습니다. 데얀이 이 찬스를 놓칩니다. 자, 다시 보시죠. 아까 장면인데요. 데얀 선수가 여기서 완전히 공을 간수했고요. 오른발 슈팅 조금 빗맞았습니다. 그것을 류원우 선수가 잘 막아냈고요.
고명진 가운데 하대성에게, 하대성 2대1 패스 또 시도합니다. 뚫렸습니다. 가운데로 주고요. 데얀! 자, 이번에도 위험한 상황이 연출됐습니다. 꼭 필요한 시점입니다. 자, 한재웅 1대1 시도해야죠. 자, 고요한을 앞에 두고 개인기 왼쪽 크로스. 그러나 자, 크로스를 올린다는 것이 슈팅이 됐습니다.
오. 네, 이게 오히려 좋은 상황이 날 뻔했네요. 사실 크로스로서는 거의 실패한 지금 궤적인데.
네, 방금 장면처럼 좀 자신 있는 돌파 필요하겠습니다.
네.
방향 바꾸고요. 크로스 짧았습니다.
아, 짧아요.
자, 다시 한번 김영욱에게 기회가 옵니다.
자, 자신감 있게 좀 더 길게.
이현승 좋습니다. 올라가야죠. 자, 슛!
좋아요! 아, 이걸 놓치나요?
아! 헤난 선수가 이 찬스를 놓칩니다.
아, 모처럼 정말, 예, 너무 좋은 크로스가 들어왔거든요.
슈팅으로 연결하지 못했어요. 아쉽습니다. 뭐 서울 수비가 전혀 없는 상황이었는데요.
네.
로서는 생각하고 있겠죠. 자, 왼쪽에서 크로스! 또다시 걷어낸 서울입니다.
위에 있나요? 네.
자, 가운데서 뒤로 내주고요. 왼발 슛! 빗맞았습니다. 자, 고명진이 걷어냅니다. 아, 에스쿠데로가 아주 아래까지 내려와 있네요.
열심히 떠요.
자, 박선영 원투 주고받습니다. 이현승 가랭이 사이로 패스하고요.
빠르나요?
자, 글쎄요.
자, 기회인데요.
슛!
아, 이게.
한재웅 다시! 자, 서울이 걷어냅니다. 이렇게 되면 서울의 역습이죠. 에스쿠데로 오른쪽 측면 길게 연결합니다. 몰리나가 공 떨어뜨려 놓습니다. 윤석영이 앞에 있고요. 윤석영 대 몰리나입니다. 몰리나 접어주고요.
아, 자.
왼발 올려줍니다.
네.
자, 사실 저 개인기가 몰리나 선수의 주특기거든요.
네.
오른발로 올릴 듯 하면서 접어놓는 저 동작에 많은 수비수들이 속고 있습니다. 윤석영 선수도 한번 당했네요. 자, 다시 보시죠.
근데 이게 참 수비수 입장에서는 어쩔 수가 없는 게 저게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를 알 수가 없으니까.
그렇습니다. 조커의 역할을 좀 해줘야 될 텐데요. 박선영. 자, 좋습니다.
좋아요.
신영준입니다. 신영준 가운데로 줘야죠.
아, 이게 이유 있나요?
아, 슈팅으로 가져가지 못합니다. 전남 드래곤즈. 아, 그러나 돌파는 날카로웠습니다. 신영준.
네, 저런 플레이가 지금 기대하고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신영준 선수가 오른쪽 측면을 완전히 허물었고요.
돌파 좋았고 패스 잘했는데, 아,
가운데로 패스 연결을 했는데 그것이 김용대 선수의 김영욱이 잡습니다. 박선용 가운데로 주고요. 자, 이현승입니다. 이현승 슈팅 찬스입니다.
좋아요.
슛!
아, 미끄러지네요.
미끄러졌습니다.
예. 그리고 수비가 붙었던 것도, 예, 수비가 붙었던 것도 좋았어요.
글쎄요. 디딤발이 밀렸어요. 네.
지금 전반전보다 나아진 점은 한재웅 선수를 전반전에는 굉장히 와이드하게,
전남으로서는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몰리나 크로스 올라갑니다. 자, 슛으로 연결했습니다만 에스쿠데로.
사실 전북 팬들 입장에서는 좀 이해하기 어려운 트레이드긴 할 겁니다만, 뭐 어쨌든.
그러게요. 네. 자, 에스쿠데로 가운데로 데얀입니다.
아, 이거는 열렸는데요?
슈팅 찬스 슛!
네, 여지 없네요.
들어갑니다.
네.
데얀이 추가골을 뽑아냅니다. FC Seoul 3대 0으로 앞서갑니다.
여지 없어요. 예.
자, FC Seoul 데얀 무섭습니다. 이렇게 되면 데얀은 21골로 K리그 득점 선두 공고히 합니다.
그러니까 왜 자신이 리그 최고의 공격수인가, 왜 자신이 리그 최고의 골잡이인가를 정말 보여주는 장면이죠.
자, 그래요. 여지 없습니다.
가운데가 정말로 열렸고 그 공간에 지체 없이 곧바로 정말 깔끔한 슈팅 들어가면서 골을 만들어냅니다.
네. 그렇습니다. 데얀이 28경기를 출전해서 오늘 2골을 넣으면서 21골을 집어넣습니다. 대단한 득점력입니다.
아, 네. 에스쿠데로 선수의 저 패스도 좋았고 데얀 선수의 저 살짝만 퍼스트터치 가운데 쪽으로 좀 더 자기가 슈팅 쏘기 편한 방향으로 준 것.
자, 아무도 마크하는 선수가 없었어요. 아,
지금 이 에스쿠데로 선수가 수비수 3명을 한 번에 자신의 쪽으로 시선을 유도를 시키면서 준 패스 좋았고,
네. 네. 자, 전남 3대 0으로 끌려갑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오늘 에스쿠데로 선수가 움직임 자체가 너무 좋고 돌파나 예.
네. 플레이를 해야 됩니다. 정상적으로.
그러니까 이미 3골 차가 벌어졌으면 마음은 오히려 더 편하게 가는 게 좋아요.
네. 그렇습니다. 자, 박선용 2대1 패스 주고받습니다.
좋죠?
오른쪽 측면 크로스! 땅볼 크로스. 자, 글쎄요.
아, 페널티킥 같은데, 아, 이게 아닌가요?
아, 주심 휘슬을 불지 않습니다. 아, 한태유 선수와 이현승 선수의 경합 장면인데 이현승 선수는 항의를 해봅니다.
글쎄요. 네.
자, 손을 내밀어 일으켜줍니다. 최명용 주심. 아, 오늘 글쎄요.
그러니까 아마
페널티킥 한 번 더 줄만한데요.
네.
<laughs> 작년에 전남이 서울을 3대 0으로 이겼던 경기도 있는데 홈에서 말이죠. 자, 오늘은 오히려 3대 0으로 자, 크로스 슈팅!
자, 지금은 기회가 생겼는데요.
그러나 김용대 선수 가슴에 안깁니다. 정성훈 선수가 슈팅으로 연결해봤습니다.
네. 사실 위치가 그렇게 썩 좋진 않았는데, 한번 욕심을 내본 것 같아요.
네. 자, 다시 한번 보시죠. 정성훈 선수가 오른발에 갖다 놓고, 자, 이제 경기가 뭐 로스타임까지 해서 약 15분 정도 남아있는 상황인데, 자, 고요한 오른쪽 측면 반대쪽 봅니다. 크로스, 데얀 슈팅! 벗어납니다. 데얀이 인사이드를 갖다 대봤습니다만은 지금 장신 선수들이 정성훈 선수도 코니 선수까지 들어갔기 때문에요.
네.
좀 크로스를 길게 내주고요. 좋습니다. 크로스 올라갑니다. 자, 뒤로 나오고요. 자, 신영준에게 갑니다. 신영준 슈팅 때려야죠.
아, 이게.
아, 그러나 K리그 득점 명단을 보면 상위 1위부터 20위까지 전남의 선수가 한 명도 없습니다. 그것이 어떤 전남의 빈공을 말해주는 증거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아, 자, 옵사이드예요.
자, 데얀이 슈팅으로 가져갈 때 오프사이드 선언됩니다.
예.
3분이면 뭐 한 골에서 두 골까지 넣을 수 있는 시간 아니겠습니까?
네.
자, 코니 선수가 준비하네요. 슈팅! 아, 슈팅 김용대 펀칭이 막아냅니다.
오, 이게. 아,
아, 이거 강력하게 그냥 한번 때려봤는데 벽을 통과했고요.
네. 김용대 골키퍼가 잘 막았다고 봐야겠고요.
네, 아쉽습니다. 코니의 강력한 슈팅이 골문을 외면합니다. 자, 주심 휘슬과 함께 경기 종료됐습니다. 같은 시각 뭐 타구장에서도 상위권 팀들과 하위권 팀들의 경기가 펼쳐졌는데요. 강원과 상주 역시 상위권 팀에 뒤지면서.